들어간다.
타이니 에픽 시리즈를 제가 뭐 다 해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몇 개 본 걸로 느끼는 거긴 한데 확실히 좀 이번 거는 특히나 이번 거는 약간 아니요, 그 파티 파티 하기보다 다들 조그만하지만 게임 볼륨감이나 무게감은 좀 있어요.
음. 파, 파티 파티예요, 약간?
타이니 시리즈 다 그런데
어, 맞아요. 타, 타이니 거진 아,
에픽게임.
음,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 덩치는 엄청 작잖아요 이게.
에픽 게임이야, 에픽 게임. 맞아.
근데 좀비사이드에 들어가 있는 요소가 거의 다 들어가 있어요.
음.
오,
대, 대오인 요소도 거의 다 있어요.
아,
네, 다 들어가 있고 결코 그게 부족하지 않아. 어, 어.
가격도 착해, 근데.
그렇죠. 여러 개 한 군데 왔으면 버스
되게 조그만데
구석탱
타면은 싸죠.
뭔가 좀, 예.
그러니까 사실상 뭐야?
그래서 많이 팔리는 것 같아요.
어. hack and, hack and slash 요소는 좀비사이드에서 들고 오고 막 뭐 추가된 요소는 약간 데오윈에서 들고 왔는데 재밌어.
예.
나는
단점은 잔놀이 좀 많다.
예. 근데 풀탐도 그것들은 약간 약간 데오윈 솔직히 말하면 저는 풀탐 좀 너무 길다고 생각하거든요.
맞아.
아,
음, 대형이 안 해봐서 모르겠어 저는.
근데 이거는 풀탐도 딱 적당한 것 같아. 되게 마음에 들어.
대형이도 안 해봤습니까?
아, 저 대형 못 해봤어요.
아, 어리석다.
어휴 진짜
양보하다가 한창 핫할 때, 사람들이 하고
어리석다, 어리석다.
으쓱다 으쓱다.
싶어 할 때 나는 빠지고
어리석다.
안 사신 거 아닙니까?
사진 않았죠. 네, 사진 않았는데 한 세 번 정도 할 기회가 있었는데 못했습니다.
그래서 문제인 겁니다. 저는 샀습니다. 아 근데 이거 탱크를 안 쓰면 되게 힘들 것 같지 않아요?
네. 탱크가 확실히 있어서 좋긴 했을 것 같은데 만약에 탱크가 없었으면은 사진작가 능력이 좀 좋았을 것 같긴 해요.
탱크 미션이 약간 초심자용 미션 같아. 네. 아 그럴 수도 있겠다.
음.
탱크가 쓱 쓸고 지나가니까.
음,
탱크가 있으면은 좀비가 많이 죽으니까 사진작가 능력 쓰기가 좀 어려운데 탱크가 만약에
음. 음.
그럴 수도 있죠.
없었으면은 좀비들이 막 바글바글 했을 테니까 그러면은 사진작가 능력 괜찮았을 것 같긴 해요.
근데 아 근데 이거 버, 버스 탈만한 게임인데 이거 이, 이십 달러라고요?
네.
이십 불.
이십 불이면 진짜 괜찮은데?
괜찮아요. 예, 볼륨도 넓고 네, 할만합니다.
저, 저, 저 집에 데오윈도 있고 요번에 좀비사이드도 들어갔는데 이거 있었으면 둘 다 팔아도 될 것 같아. <laughs> 그러니까 두 개의 장점을 최대한 컴팩트하게 몰아놓은 거라.
그쵸.
예. 그러니까 약간 로드킬 요소도 탱크로 할 수 있고 이거 주사위로 확정kill이
야, 그렇지. 이- 이거 미션 종류가 많아요? 이거?
어,
있을 것 같아요.
네, 이 정도 있으니까.
어, 꽤 많네.
음. 그리고 이게 마음에 드는 게 원거리는 확정kill이고 근거리는 뭐 데오윈처럼 막 돌려서 하는 게 있어서.
한, 열- 한 열 장 정도 되나? 맞아. 원거리 근데 확정 킬, 아, 맞아. 킬은 어차피 확정이지.
네, 원거리 확정kill.
피가 다냐 안 다냐 이것만 차이지.
열두 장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, 미션은.
예.
아, 열두 장 정도. 원래 플레이스는
아 게임
그 중에 세 개.
되겠네요. 예.
게임 되게 괜찮은데? 마음에 든다. <laughs> 아 그리고 이거 좀비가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. 봐봐요. 이렇게 이렇게 생겼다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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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뀌어.
어, 되게 이쁘게 생겼다가, 어.
그러면 리테일판으로 사세요. 이게, 이게 킥스 특전이에요.
아,
요거 추가 캐릭터랑 추가 아이템.
아,
아,
오 닌자스타 완전
요거,
오,
오,
예, 요거, 요거는
멋있다.
닌자, 어, 닌자 아, 닌자 완전
한글화 자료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안 넣은 건데,
닌자 완전 멋있네.
멋있는데.
수리검 칙
오, 오.
음,
해갖고 슈리켄.
얼마 전에 누가 올려주신 것 같기도 한데 찾아봐야 될 것 같고, 이거, 이거 빼고는 리테일판 똑같습니다.
닌자스타 능력 좀 보자. 오 이름 이름도 멋있어. Silent but Deadly.
리테일판
와.
아하.
사셔도 큰 문제는 없어요, 사실.
어 이거, 진, 이거 진짜 멋있는데요? 와 씨, 너무 멋있다. <laughs>
요거는 뭐 비스무리한 거 보면 알려드릴게요. 그 오피피.
음, 다이소 일단 가보고.
오피피. 예. 아, 근데 게임 진짜 괜찮다. 마음에 든다.
다이소는 또 다이소.
일단 박스가 작아서 마음에 들어요.
예, 컴팩트한 게
음, 휴대용, 휴대용으로는 참 좋죠.
구성도 작, 작.
근데 이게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기에는 웨이트 엄청 크잖아요, 볼륨이.
오,
음.
오래 걸릴 것 같아.
바주카포도 있어.
그런 게 마음에 들어.
멍멍이도 있어. 멍멍이도 있어요?
그러니까 이게 킥스특전이죠.
아, 멍멍이구나.
그러니까 약간 컴팩트하게 입고 다니는 보드게이머들이 좀 하드하게 할 때 에피, 타이니 에픽 시리즈 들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.
특전이구나. 음,
음.
타이니 에픽 시리즈 엄청 많잖아요. 퀘스트, 뭐 갤럭시, 웨스턴 짱
약간
맞아요. 엄청 많아요.
많고.
이번엔 메카도 나왔으니까.
타이니 에픽 딴 것도 딱 이 정도 만족감 주면 다 할 것 같은데. <laughs>
다 비슷해요.
딴 건 못 해봐서 모르겠어요.
다, 다 이 정도씩은 될 거예요.
아, 다 이, 이 정도급 재미는 줘요?
기본, 기본은 되는데
아, 갓 시리즈인데? <laughs> 시리즈 너무 짱짱.
어쨌든 즐겁게 플레이했습니다.
네. 이거 근데 약간
좋은 게임이네요.
게다가 클리어도 해서 좋았어요.
예, 저희 만약에 시간 없었으면 막 이거 찍지 않았을까요? 이거 막 한번 한 번쯤 찍지 않았을까요? 이런 거 미션 할 때?
음, 아, 그랬을 수 있죠.
그죠?
맞아, 맞아요.
부족해서 마지막에는 그냥
어.
둘 중에 하나다. 예, 찍자.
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다.
이래서.
이거 틀리면 지는 거고 이기면은 이기는 거다. <laughs> 맞추면 이기는 거다.
<laughs> 운빨방 게임.
예.
이게 소, 소거법으로 하나씩 해야 되는데 이제 나중에 시간
아,
어.
없으면 남아있는 둘 중에 하나 그냥 랜덤으로 찍는 거죠.
어.
아,
근데 이게 그게 차를 이용해서 저희가 액션을 했잖아요.
실패하면 망하는 거야.
같은 자리에서도.
네.
그러니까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차로 미션도 한번 하고, 그러니까 이동을 원래 날려야 되잖아요. 그거 하려면은 그 액션 여기 있는 거 또 하려면 여기서 들어갔다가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음. 그렇죠.
그 에, 미션은 미션대로 하고 액션도 하고. 차 없, 차 없으면 너무 사기일 것 같은데.
차가 너무 좋다.
어.
그럴 수도 있고.
파란 자동차 또 뭔가 다른 능력이 있겠지, 오토바이 말고.
근데 저희 이번에 차 한 번밖에 안 탔어요.
어?
맞아, 한 번밖에 안 썼어, 오토바이.
치키바드님이 오토바이 한 번 탄 거 말고는 차 아무도 안 탔어.
아, 그, 그, 그 차 얘기 아니라 저 탱크 나온 거예요, 탱크.
아, 다, 아, 다.
그건 모르겠네요.
차? 차는 구려요. <laughs> 아, 차는
탱크, 아, 탱크 차 요기장 있었어요. 그거 없었으면은 그 한 턴 내지 두 턴.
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차는 이 차가 구리단 거고 좋은 건 탱크.
음.
아, 근데 이것도 확실히 괜찮긴 한데
음.
아, 이동력 세 칸이면은 참 한 턴.
그죠? 아드레날린 하나니까 괜찮긴 한데 아무튼 다른 타이니 에픽 시리즈도 되게 해보고 싶다.
이거 좋아하는
음.
아, 이게 풀텍을 씌우면
펑, 펑님 해보신 거 있습니까?
음.
어떤 거요?
넣기가 쉽지 않습니다.
타이니 에픽 시리즈?
아, 이게 처음입니다.
한가하면 진짜 다
오!
약간 테마 게임이라 뭔가
들어가진 않지.
오, 여기 개 있습니다, 개.
그 멍멍이 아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어요.
음.
대호인에도 개짱짱맨인데.
어. 아, 맞아.
스파키.
스파키. 모르죠, 콩님?
몰라요, 안 해봤어요.
에이,
어리석다, 어리석다,
와, 진짜 어렵다.
어리석다.
어리석다.
진짜 어리석다.
스파키, 스파키 모르는 거
스파키 완전 핵귀여운데.
내가 왜 양보를 했을까?
어렵다. 아,
스파키 핵귀여운데, 진짜.
무슨 양보요?
그러니까 옛- 옛날에는 좀 더 인원이 많이 모였을 때는 이게 신작이 나오면 다들 하고 싶어 하잖아요.
아.
그쵸.
네.
근데 인원이 한 여섯 명, 뭐 여덟 명 이러면은
아, 대호인 한다고 했을 때 제가 딴 거
음.
그쵸, 그쵸.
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셨구나.
아. 아, 근데 이거 궁금한 게 있어요. 이 시리즈 솔리테어는 어때요?
네?
솔리테어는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.
왜?
이거 일 인 프리 돼요?
돼요.
돼요.
아.
이게 지원합니다.
룰북 맨 뒤쪽에 일 인플용이 있어요.
응, 있어요.
아, 그렇구나.
그리고 전부 딴 시리즈도 그 옆면에 보니까 다 일에서 몇 인 써있길래.
좋다. 아니, 레코겔 같은 거는 일 인플을 확장에 넣어서 파는데. <laughs> 어, 어.
자, 결론은 메크도 삽시다.
예. 예, 그, 아니, 꿀잼인데 이 시리즈?
타이니 에픽 메크도 삽시다.
이 시리즈 필구, 타이니 에픽 전부 모아야겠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